안녕하세요. 오늘은 초키를 하고 실매를 뽑을 거예요. 지금 할머니 포즈를 계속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올게요. 해놓고 일단 사람들이 오기 전까지 기다리고, 어머나 카메라. 일단 주제칸하고 다 정리 준비해 두가 잘 보이나요? 글씨체가 많이 이상해요. 왜 하필이면 제일 큰 저럴까? 주제 한 개당 5문제씩 할 거예요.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지? 나 크게 써드릴게요. 보여줄게. 자, 일단 그러면 사람들을 기다려 볼게요. 기다리면서 뭘 하지? 할 게 없는데. 뭐 혼자서 노래나 부르고 있을까? 노래나 부를까? 근데 뭘 부르지? 여행 떠나요? 음악으로. 핸드폰 꺼나요? 제발 날 찾지 말아줘. 시끄러운 소리를 질러도 어쩔 수 없었나. 손 흔들면서 바이바이. 쉬지 않고 나는 너를 봐요. <clears throat> 나 왜 이러고 있지? <clears throat> 안 되겠습니다. 아무도 없지만 일단 기다려볼게요. 실매분들을 오늘 뽑지 않으면 뭔가 실시간 할 때 힘들 것 같아요. 네, 아무도 안 오시나 보네. 쉬지 않고 빛나는 눈은 바이어. 그러면 이따가 한번 다시 켜보겠습니다. 아주 짧지만. 미쳤었나? 미쳤었나? 또 비켜.